제목 꿈을 향하여 유 경숙. 큰 산을 처음으로 오를 때에 정상이 얼마나 남았냐고 물으면 내려오는 사람마다 한참 더 가야 한다고 또는 조금만 가면 된다고 저마다 대답을 해주지. 엄마 찾아 산만리를 걷는 어린아이처럼 꿈을 찾아 나서는 나. 넘어지고 또 넘어져도 일어나 달리는 캔디처럼 신을 찾아 나서는 구도자처럼 나는 나의 꿈을 찾아 나섰다. 나의 꿈은 나답게 사는.